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로고스탐험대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냈나요? 십이월 십삼일 주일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그 이름 임마누엘 찬양하겠습니다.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사람의 몸을 입고 하늘로 오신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사람의 몸을 입고 하늘로 오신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우리와 영원히 함께 계시네.
아멘. 오늘 드려진 예배를 위해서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의 날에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 여러 가지 일들로 복잡하게 살았지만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만 집중하여 예배드리고 싶습니다. 성령님, 우리 어린이들을 한 명 한 명 만나주셔서 좋은 밭으로 만들어주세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 시간이 되도록 우리 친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염려하고 두려워하기보다는 하나님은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을 기뻐하실까를 물어보며 편안한 마음으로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도록 우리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도 집중해서 잘 듣게 하시고 잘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고, 또한 친구들이 같이 함께해서 예배 드리지 못하지만 친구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해 줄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배 드리는 것을 방해하는 나쁜 마귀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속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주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 시간은 준비한 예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드려진 예물 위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드려진 이 예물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에 잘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길을 준비하는 특별한 사람 요한. 네, 우리 주의 길을 준비하는 특별한 사람의 자기 이름을 넣으면 되겠죠? 네, 오늘 성경 말씀은요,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에서 팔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좀 길죠? 그래서 중간중간에 어, 좀 말씀이 빠진 게 있어요. 집중해서 우리 친구들 잘 읽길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말씀 읽을 때 어떻게 하는지 알죠? 네, 우리가 건성건성 읽는 것이 아니라 그림을 그리면서 읽겠습니다. 우리 오십칠 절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팔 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칠십육 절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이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리라 있으니라. 아멘.
우리 친구들 혹시 조선시대에 임금이 행차하는 장면을 본 적이 있나요? 어, 왕의 행차는 왕의 위엄을 보여주는 동시에 안전해야 하기 때문에 큰 행차에는 천 명이 넘는 신하들이 동행했었대요. 그렇게 많은 신하들이 길을 나서려면 백성들에게도 왕의 행차를 알려야 했어요. 어떻게 왕의 행차를 알렸을까요? 네, 뿌, 뿡, 바로 나팔 소리예요. 나팔 소리가 들리면 백성들은 왕이 오신다는 것을 알고 길을 비키고 왕을 맞이했어요. 어, 이렇게 한 나라의 왕이 행차할 때에도 백성들을 준비시켰던 거죠. 그러면 온 세상의 왕이, 왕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길을 준비하는 방법과 사람들은 누구였는지 궁금하죠? 네, 오늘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에서 팔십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응애, 응애! 네, 제사장 사가랴의 집에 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가브리엘 천사가 아들을 낳을 것이고 이름은 요한이라고 하라고 예언한 대로 늙은 사가랴와 엘리베, 엘리사벳 사이에서 아기가 태어났어요. 하나님의 계획 속에 태어난 거죠. 네. 아기가 태어난 지 팔 일째가 되자 아기에게 할례의식과 이름을 짓기 위해 이웃과 친척들이 모였어요. 모인 사람들은 아기의 이름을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로 짓고자 했어요. 헉, 우리는 엄마 아빠가 이름을 짓는데 이때는 그렇지 않았네요. 그쵸? 네. 하지만 어머니 엘리사벳은 요한이라고 이름 짓기를 원했어요. 어, 사람들은 갑자기 말을 하지 못하던 사가랴에게 물었어요. 사가랴가 왜 갑자기 말을 못했냐면은요, 천사의 말을 믿지 못한 벌로 말을 할 수 없게 되었던 거예요. 말을 못하는 사가랴가 서판을 달라고 그래서 서판에 요한이라고 적었어요. 그러자 사가랴의 입이 풀리더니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며 예언했답니다. 그 말씀이 육십팔 절부터 쭉 나와요. 어떤 내용이냐면요, 이런 내용이에요. 이런 내용이에요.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백성을 돌보사 우리를 위하여 구원자를 주셨도다. 아이여, 너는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불릴 것이며 주 앞에 앞서가서 그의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죄사함으로 이르는 구원의 길을 주리라. 이런 내용이에요. 예수님보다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는 자라는 뜻이에요.
그 후에 요한은 자라면서 심령이 강하여지고 광야에서 훈련하며 주님의 길을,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 세례 요한을 특별하게 부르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특별하게 부르셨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우리를 특별하게 부르셨어요. 예, 임금의 행차를 준비시키는 사람들은 특별한 사람들로 세워졌어요. 왜냐하면요, 임금의 위엄과 능력을 알리는 임금의 얼굴과도 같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특별하게 부르셨지요. 다시 오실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도록 말이에요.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우리는 예수님의 얼굴과도 같아요. 사람들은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기 때문이죠. 이렇게 중요한 일을 하나님께서 우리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의 길을 준비해야 할까요? 우리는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알려줘야 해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해요. 복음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다시 오실 것이라는 기쁜 소식이에요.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구원을 얻게 하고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기쁘게 맞이할 수 있도록 해야 해요. 그것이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것이에요. 하지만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것은 결코 쉽지만은 않아요. 요한도 광야에서 훈련하는 시간이 많이 필요했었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전하도록 훈련하는 시간을 갖고 훈련해야 돼요. 어떤 훈련이 우리한테 필요할까요? 네, 하나님을 알고 믿기 위해 성경 말씀을 우리는 먼저 읽어야 돼요. 그리고 내 생각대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원하시는 대로 살려고 우리도 노력해야 돼요. 그리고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성령님께 도와달라는 기도를 우리는 해야 되죠. 이렇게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자꾸 훈련되다 보면 아마 자신도 모르게 믿음이 자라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자신을 보고 아마 자신이 깜짝 놀라게 될 거예요. 우리 다 같이 믿음으로 외쳐볼까요? 시작! 나를 특별하게 부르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나를 도와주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전하겠습니다. 아멘. 많은 사람 중에 나를 특별하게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것을 믿고 오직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저희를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그리스도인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기보단 전도하기를 부끄러워하였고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끄러운, 부끄러운 모습들이 많았습니다. 저희들의 부끄러운 모습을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훈련할 수 있도록 우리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변에 믿지 않는 많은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알려줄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바로 이어서 이 부 활동을 우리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화면에 보면 네모 박스 안에 여러 단어들이 적혀져 있습니다. 이것들로 나를 표현할 수 있는데요. 자기에게 해당하는 어, 그 내용을 적어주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는 나를 표현할 수 있는 단어, 자기에 대해서 적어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내가 앞으로 되고 싶은 모습을 한번 적어보세요. 나를 표현할 때 뭐 좋은 것도 있지만 또 고치고 싶은 것들도 있잖아요. 그런 단어를 찾아서 적어주면 되고요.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내가 어떤 아이가 되기를 원하시는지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적어봐야지 우리가 그렇게 하고자 훈련할 수 있잖아요.
네, 일, 이, 삼 번을 적어서 사진 찍어서 인증샷 전도사님한테 보내주면 네, 그거로 어, 선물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적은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이 되고 싶은 모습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해 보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어, 변화시켜 달라고 또 기도하는, 기도해 보세요. 인증샷 보내는 거 잊지 말고요. 우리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